오늘은 우리나라의 희망적인 북극해 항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 과거에는 아시아에서 유럽을 가려면 아프리카 희망봉을 돌아서 가야 했어. 무려 14,000km 거리였어. 그런데 수에즈 운하가 생기면 부산 유럽이 1만 킬로대로 단축이 돼. 그런데 수에즈 운하보다 더 빠른 지름길이 있어. 그게 북극해 항로야. 러시아 위쪽 북극해 항로로 가면 1만 킬로가 7,000킬로로 단축돼서 기름도 적게 먹으면서 40일 이상 걸리는 운항시간을 28일 이내로 찍을 수 있다는 말이지. 또 다른 장점도 있어. 해적 위험이 없어져 수에즈 운하 통과보다 보험료가 훨씬 낮아지게 되는 거야. 그런데 왜 지금까지 이용이 적었느냐? 문제는 기후였어. 지금까지는 얼음이 녹는 여름철 2개월 정도만 운항이 가능했거든. 그런데 지구온난화로 얼음이 녹아 노란 선까지 얼음이었던 부분이 바다로 바뀌게 된 거야. 그래서 봄부터 가을까지 6, 7개월 정도는 어느 정도 운행이 가능해졌어. 그래서 쇄빙선으로 짐을 옮겨 싣고 북극 항로를 가는 코스가 나올 수 있게 됐지. 전과는 다르게 사계절 운용도 불가능한 것만은 아닌 게, 쇄빙선이 얼음을 깨주고 앞서 나가면 그 뒤를 따라가거나 아예 쇄빙 능력이 있는 배로 가게 되면 됐거든. 근데 북극 항로의 사용이랑 우리나라랑 무슨 관련이 있냐고? 북극 항로의 위치상 한국이 최적 환적지가 될 수 있거든. 부산이나 울산에 환적항을 만들면 여기까지는 일반 배로 온 후 쇄빙선으로 짐을 옮겨 싣고 북극 항로를 가는 코스가 나올 수 있어. 북극해 항로의 이용으로 또 다른 호재도 있는데 바로 쇄빙 LNG선의 발주야. 러시아가 진행하는 야말 프로젝트도 쇄빙선을 이용한 LNG 수송이 핵심인데, 이게 뭐냐면 LNG 운송선 자체를 쇄빙선으로 만들어 쇄빙선이 앞서 나가고 일반 배가 뒤따라가는 방식이 아니라 배가 직접 얼음을 깨면서 나가는 거야. 근데 이 배가 굉장히 짭짤하게 비싸거든. 쇄빙 LNG선의 경우 얼음을 깰 수 있게 배를 두껍게 하고 전진과 후진을 쉽게 할 수 있는 강한 엔진, 추위에 얼어붙지 않게 배 구석구석에 열선을 깔아야 해. 그러다 보니 일반 배의 건조 가격의 1.5배나 하거든. 한국 조선소에도 기회인 거지. 현재 한국 조선사들 중에는 대우조선해양이 쇄빙 LNG 운반선에서 앞서 나가는 중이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는 바람에 한동안 난항을 겪겠지만 전쟁이 끝나고 정상화가 되면 기회는 다시 열릴 것으로 보여.
그런데 이런 기회를 부산항이 잡으려면 문제가 하나 있어. 바로 수심이야. 환적항 경쟁을 부산항과 하는 곳은 일본의 요코하마항인데, 부산항은 일본보다 태풍이 훨씬 적게 오고 빠른 상하차로 충분히 경쟁력이 있는 항구야. 그런데 배들이 점점 커지다 보니 요즘 나오는 18,000개 컨테이너를 실을 수 있는 초대형 선들은 바다 밑으로 배가 많이 잠겨. 그래서 17m 이상의 수심이 필요하거든. 그런데 부산항은 15m, 부산신항은 17m로 간당간당해. 참고로 로테르담이 23m, 싱가포르와 중국 닝보항이 18m야. 앞으로 환적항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현재 수심으로는 한계가 있는 거지. 지금도 만 TEU 이상의 큰 배가 부산에 들어오려면 만조까지 기다려서 들어오고 있어. 스케줄에 민감한 선사들에게는 짜증나는 일이지. 그래서 우리나라도 대책을 세우고는 있어. 부산신항 수심공사를 한 건데 240억 정도의 예산을 들여 부산신항을 15m에서 17m로 수심을 준설한 거지. 우크라이나 전쟁이 마무리되면 본격적으로 환적항 경쟁이 시작될 듯해. 과연 승자는 누가 될까? 아주 재미있는 경쟁이 될 것 같아.